안녕하세요. 수학익힘책 이십 쪽부터 이십일 쪽 사이에 삼 번, 사 번의 두 번째 문제, 오 번, 육 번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철사 사 점 이팔 미터를 영 점 영사 미터씩 자르려고 합니다. 음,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네, 이 친구는 미터를 센티미터로 바꾸려고 하는 모양이에요. 사 점 이팔 미터를 센티미터로 바꾸면 사백이십팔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리고 영 점 영사 미터는 사 센티미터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철사 사 점 이팔 미터를 영 점 영사 미터씩 자르는 것은 곧 무엇과 같냐? 철사 사백이십팔 센티미터를 사 센티미터씩 자르는 것과 같게 되겠죠. 네, 그렇다면 A, B, C를 해볼까요? 사 점 이팔 나누기 영 점 영사는 단위를 바꾸니까 사백이십팔 나누기 사가 되죠. 사백이십팔 나누기 사는 백칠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곧 얘는 얘가 되겠죠? 정의하면 사 점 이팔 나누기 영 점 영사는 백칠이 되겠습니다. 사 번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하여 소수의 나눗셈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사 점 구육 나누기 영 점 영팔. 이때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하기 위해서 자연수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즉, 소수 두 자릿수 앞뒤에 각각 백을 곱해주세요. 그러면 얘는 무엇이랑 같게 되냐? 사백구십육 나누기 팔과 같게 되겠죠. 자, 이래, 이때는 자연수의 나눗셈이니까 바로 나누어 주면 되겠습니다. 육, 팔에 사십팔, 이, 팔에 십육, 즉 사 점 구육 나누기 영 점 영팔은 육십이가 되겠네요. 오 번 사백육십이 나누기 이는 이백삼십일이다를 이용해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은 후 계산 방법을 써보세요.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해서 답을 넣으라고 하네요. 음, 근데 사실 사백육십이 나누기 이는 사 점 육이 나누기 영 점 영이와 같잖아요. 왜냐면 앞뒤에 각각 백을 곱하면 어, 바로 사백육십이 나누기 이가 되니까 같게 되겠죠. 그렇다면 얘가 이백삼십일, 얘가 이백삼십일, 그러니까 빈칸에 이백삼십일이 되겠네요. 자, 계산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나누어지는 수와 그리고 나누는 수에 각각 몇을 곱해요? 백을 곱하여 무엇으로 만들면 되죠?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고친 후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게 문장으로 정리하는 거는 여러분 스타일대로 하면은 되겠습니다. 육 번. 조건을 만족하는 나눗셈식을 찾아 계산하고 이유를 써보세요. 조건은 두 가지네요. 첫 번째, 육백팔십이 나누기 이를 이용하여 풀 수 있습니다. 이걸 이용하래요. 그리고 나누는 수와 나누어지는 수를 각각 열 배 한 식은 얘가 됩니다. 어, 바로 얘네요. 음, 어떻게 식을 쓸 수 있을까요? 열 배를 했다고라? 네, 그렇다면은 열, 어떤 거를 열 배를 해서 얘가 됐으니까 원래 식은 육십팔 점 이 나누기 영 점 이였겠네요. 그러면은 각각 여기다가 십을 곱하고 십을 곱하면은 얘가 될 테니까요. 그쵸? 그것도 아래쪽에 이유를 정리해서 쓰면 되겠습니다. 식이 육십팔 점 이 나누기 영 점 이가 된 이유는 육십팔 점 이와 영 점 이를 각각 열 배 하면 육백팔십이 나누기 이가 되어서 값이 삼백사십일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육십팔 점 이 나누기 영 점 이는 사백, 삼백사십일이라는 거를 알 수 있지요. 오늘 여기까지.
あよいしょ。